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아입니다. 자, 오늘은요 좀비 Uprising, 살짝 좀비 게임 저희가 가져왔습니다. 님들 하요.
Hi.
좀비 좀비. 아, 이거 사람이랑 싸우는 게
미미.
모여라.
아니야?
어, 좀, 야, 좀비,
어, 이거 좀비.
아.
아, 나 괜히
좀비랑 나오는 거야.
저격 들었어?
스나들었네.
어.
<laughs> 저격 들었어?
<laughs>
어.
아,
이 와중에 스나를?
어, 저기 온다. 그리고 아, 좀비를 잡을 때마다 이렇게 돈을 주는구나. Reloading 하고. 야, 저기 좀비 많이 온다.
두두두두두두.
여시.
천이야, 뒤에!
어어어어어어.
위험해, 위험해. 잡아줄게.
저리가!
야, 뼈가 걸어오는데 뼈는 좀비라고 안 하지 않냐?
스켈레톤.
스켈레톤 아니냐, 스켈레톤?
하지만 뭐, 아, 살점이 조금이라도 있나봐. 그럼 좀비겠지 뭐. 어, 좀비 여기도 한 마리 더 있다. 이거 굳이 주마. 어, 야, 야, 저거 뭐야? 총알인가?
어, 뭐, 황금 색깔 뭐 있다.
야미 실버 총알. 어, 야, 데미 두 배래 너. 그래서 이렇게 웨이브를 막아가는 게임인 것 같죠?
아, 이건 뭘까?
뒤에, 뒤에, 뒤에!
어, 뒤에?
어!
어머나!
야, 해랑이 물렸는데?
저 물렸어요.
어!
너, 너 좀비지? 너 꺼,
아,
어,
꺼져.
<laughs> 아니야,
내려가! 내려가!
야, 너 저기
아니야, 같이
야,
문 밖으로 문 밖으로 순순히 나가라.
있자, 우리. 괜찮아.
야, 근데 양찌야,
나, 나.
네.
넌 왜 군복을 언제 입었냐 너?
어, 어, 뭐야, 군복 입고 있어요?
부럽다.
어허, 이 라운드.
응.
우리가 과연 몇 라운드까지 버틸 수 있을까?
우리 다 깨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초창기 장비로는 다 할 수 있으려나?
달려, 달려.
봄새 스나 어때?
야, 야! 어, 좋아, 좋아.
야, 잠깐, 야, 점점 데미지가 안 들어간다?
어, 애들 많아진다.
아, 가, 가끔 좀 센 친구들이 있어. 약한 친구들이 있고.
어, 뭐야 뭐야 뭘 들고 온 거야?
아, 바주카.
알피지 삼 번 칸에 있습니다, 여러분.
바주카.
어?
야, 코아를 때려도 안 죽네.
왜 때려?
뭐 궁금하잖아.
혹시나.
어, 공부하잖아.
어, 뭐야, 나 폭탄 들고 온다.
어.
야, 야, 폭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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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폭병 있어. 나 구십, 구십밖에 없다, 이제. 어, 천 포인트로 이거 활성화할 수 있네?
어, 나, 어, 근데 이거 웨이브 시작하면
어, 여기 뭐 있다. 보급이다.
보급 어딨어?
피차네.
여기, 여기, 여기.
내가 먹어버렸어.
어, 케어 패키지.
어, 먹었대요.
우와.
먹었대요. <laughs>
어, 나도 먹었는데?
어떻게 먹는 거지? 어, 나도.
그냥 가까이 가면 먹어지는데?
나
나도 먹었어.
어, 나도 먹었다.
게임이네.
그냥 돈 주는 건가? 돈 줬는데 나는?
아, 이거 포탑을 활성화하면 이거 오백 발 정도 쏘는구나, 얘가 알아서.
어.
오,
아, 우와.
어, 디펜스 게임 맨키로.
편하다, 이거.
뭐야? 나가서 다 잡고 올게요.
어, 바리, 바리게이트 내가 먹었어.
아, 돌아다니는 게 좋구나.
아,
이건 뭐야? 어, 흩어져가지고 좀 여러 공간 막으면, 막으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
응. 좋아요.
좋습니다. 다
뭐 이제
아!
죽여버리세요.
아! 야, 너 왜 점프해서 올라와? 깜짝 놀래라. 야, 양치 앉아서 쏘기 뭐야, 이거.
멋있, 멋있죠?
<laughs> 니, 니 입으로?
<laughs> 옷도 제대로 입었어.
아, 이거 내가 킨 포탑으로 잡으면 이거 안 주나?
저거 약간 자동 사냥 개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자동으로 뭔가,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중간 보스 같은데 이거?
어, 뭐야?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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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드릴게요.
우와!
어디 어디 어디?
오! 잡았다!
살려야 돼.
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걔 그렇게 강하지 않아.
어, 그래?
스나로 헤드만 때리면 세 방이면 죽던데?
어.
어.
근데 스나 헤드 세 방은 좀 빡세긴 한데.
얘들아, 뒤에!
뒤에.
뭐야, 아야, 아야!
어.
언니!
야, 양치 피 흘린다.
아, 아니에요.
언니 물렸어?
안 물렸어. 안 물렸어.
언니 물렸어? 내려가!
아니, 아니야.
미미.
아니야, 케찹이야.
<laughs> 여기 케첩이 어딨어?
케찹이 여기 왜 있어, 여기 지금.
케찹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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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맵 바뀐다.
맵 변경 뭐야?
어, 어.
우와.
왜, 왜 바뀌어?
뭐야?
우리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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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갑자기?
깬 거야?
여기 라운드는 다 깬 거 같은데?
잘했나 보다.
와, 깼다!
어, 깼다!
어, 좋았다.
예!
어?
어, 뭔가 건물 옥, 공사장 옥상이네.
어, 여기 보급보급.
어.
어, 뭐야? 항공기 보스전인 거 같은데 이거?
와, 와, 잠깐만!
우와!
어, 잠깐만, 잠깐만.
도와주세요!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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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잡아야 돼.
저, 야, 미, 야, 저 보스 뭐야 저거?
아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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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저, 나 보스 도는 중.
제가, 제가 잡아드릴게요.
아이, 저 너무 많아 이거. 이거 저, 저, 그, 잡, 자, 잡몸부터 잡아야겠다.
어, 이거 갑자기 난이도가.
응. 어, 잠깐만, 리스폰이 계속 되네.
이럴 때, 이럴 때 알피지, 알피지 애용하라고. 이럴 때 알피지 애용하라고.
아, 오케이.
계속 나오네. 범수야, 뒤는 뒤 잡았어 다. 야, 야, 나 사십구 피인데?
어, 야, 죽음!
야, 리바이브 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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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야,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살리는 중? 에라이, 살리고 일단 해.
아, 이게 좀 좀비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뭐, 장모 어그로 끌어가지고.
<laughs>
오, 아, 야, 아, 레, 레, 만져줘.
어, 코아님!
나 좀 만져줘.
코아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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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아야, 아야.
안 돼, 위험해.
어, 됐다. Thank you.
아니, 잡몹이 너무 아파.
방법이 젠, 젠이 너무 빨리 돼, 이거.
야, 처리 살려, 처리 살려.
살리는 중, 살리는 중.
야, 진짜 뒤에, 으.
내가 지켜줄게, 지켜줄게, 지켜줄게. 내가 잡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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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줄게.
아, 아야야.
야, 이거 살아나면 피가 좀 찬다.
따발인 사람 잡몹 잡아줘.
아, 이거 해랑이가 도와줘라 저거. 나 저 이거 몸 계속 끌고 다니고 있어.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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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도와줘, 해랑 어딨어?
해랑아 저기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 스나로, 제발, 제 머리만 때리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내가 옆에서 어머 해줄게.
나 이 보스들이 계속 꾸준히 넣는 중 이거. 아, 이거 헤드 데미지가 따로 있었구나.
예, 예, 예. 세레다, 예, 세레다.
야, 많이 깎았다, 많이 깎았다 얘들아.
화이팅, 화이팅!
어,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어.
거의 다 잡았다, 거의 다 잡았다, 거의 다 잡았다.
잡아야 돼.
야, 천구백, 천구백.
제.
Bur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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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rst.
화이팅!
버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Get
아니, 기본 무기로도 충분히 깨네.
해버렸달까?
나이스 나이스.
기본 무기로 해버렸다.
좀, 나 어려운 난이도로 했었으면은 다 죽었겠는데.
어려운 난이도가 레벨 십부터 가능하더라고. 어, 근데 라운드 팔인데?
어?
나 셀프 리바이브 서비스 해놨다.
오케이. 야, 이거 딱 살짝 스나맵인데 봄수야?
어, 어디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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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있는 위치.
실제로 스나가 있는데?
내가 켜놨어.
어.
라플들은 여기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거 좀 지켜주자.
좀비가 제법 무섭게 생겼어.
아, 이게 봄, 봄두 형 벌써 감염됐는데?
<laughs>
아니요. <laughs> 어, 뭐야, 왜, 왜 기어서 오세요?
그렇게 기어서 오는 애라서.
여기가 이 층이구나, 여기가.
응.
되게 도로 건넌 줄 알았는데, 착시현상으로.
야, 일 층에 좀 뚠뚠한 애 있는 것 같은데?
양치가 일 층에 있다고?
똥 아니에요?
아, 일 층에 있음.
아, 사, 있네.
어, 있다, 있다, 여기도 있다.
아, 이, 이, 있어 있어 있어.
뚱뚱한 게 죄는 아니잖아요.
그렇긴 하죠.
<laughs>
잡았다. 오케이, 나 총 업그레이드 했다. 이거 총 업그레이드 있다는 거 아무도 안 알려줬네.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나도 함 그거.
어.
난 있는 걸
알려주질 않음 근데.
해야겠다.
방금 알았는데. 내가
나만 업그레이드 하고 싶었으니까.
어.
<laughs> 왜 우리 팀 아니야?
아래
힘이 어딨어 지금 좀비 세상에.
우리 그 좀비 세상에 팀이 있지.
가장 못 믿을 게 사람인데.
좀비보다?
그럼
어허허.
좀비물들은 보통 좀비가 문제된다기보단 사람이 더 문제되지 않나?
이것도 맞긴 해.
와우, 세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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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업그레이드 되니까 탄창이 늘었네.
아, 나만 알았어야 됐는데.
응, 개꿀.
개꿀 완전 좋고.
어, 뭐야, 완전 징그럽게 생겼어. 죽어.
거울?
네?
오케이, 포탑도, 포탑도 켰고.
나 포탑 안 켜. 왜냐면 그 돈으로 더 잡는 게 내가 기분이 좋거든.
<laughs> 그냥 너 같은 사람을 믿지 말라는 거지?
그렇지. 사람이 가장 위험하다.
<laughs> 그냥 우리 중에서 그냥 너다.
그렇지.
자기소개였구나.
여기 갑옷 입고 있는 좀비 왜 이렇게 단단해?
그럼 갑옷을 입었으니까 단단하지.
그것도 맞죠.
그것도 맞지.
전에 너 배그할 때 삼토끼네 카고팔로 한 방에 안 죽었었잖아, 인정?
그것도 맞죠.
나도 업그레이드 어디서 해?
나 또 뭐 업그레이드하지? 아, 나, 나는 나는 포탑 하나도 안 했으니까 업그레이드 해야지.
알피지 업그레이드 해야겠다 나.
이거구나.
야, 총 들고 F 누르면 업그레이드 된다?
양,
어, 업그레이드 됐다.
형 양띠 되게 조용하게 아까부터 벽에 바리케이트 야무지게 치면서 다 막는 중.
<laughs>
<laughs> 난 조용히 보고 있었어 그냥.
진짜 열심히 함.
재밌다.
와, 대박.
오케이.
우와, 대박.
저리가, 저리가.
야, 내가 죽일 게 없어.
포탑을 켜서? 이건 뭐야? 미미.
여기 뚫렸구나. 막아놔야겠다.
간다 랜덤 가차.
<laughs> 내가 열심히 막은 문.
야, 나도 스나 얻었다.
<laughs>
오케이.
이 자식들아, 인간들의 상대가 될 것 같냐? 얘네도 원래 인간이었긴 했나?
그럼 그럼 인간이 제일 위험해.
네.
너가 제일 위험해. 너 너 너.
맞아, 맞아.
아, 인정.
어.
맞아.
어. <laughs> 인정하지 마!
내가 제일 위험해. 어, 온다 온다.
어, 매평 온다
보스맵
오, 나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아!
얘들아, 범수를 믿지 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나 도와줘 얘들아.
어.
어.
언데드 지평자네 이번에.
와, 근데 마법이 늘어난 것 같냐? 기분 탓이겠지.
기분 탓 아닐걸?
아, 뭐야, 뭐야, 뭐야.
형, 내가 내가 뒤 봐줄게. 보스몹 때려.
고!
알피지로 팀 킬 안 되나? 뭐, 뭐, 아, 안 되네.
어? 이 자식아?
뭔가 이 총으로 팀 킬 안 돼도 보통 알피지 splash damage 같은 걸로 팀 킬 되잖아.
<laughs> 이 자식아. <laughs>
아, 나이스.
좋아 형, 내가 지켜 지켜 지켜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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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줄
지켜준다며 이 자식아!
지켜줄게.
지켜주는 게 아니잖아 이 자식아.
머리 까는 중.
나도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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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 나 엉덩이 때리는, 엉덩이 때리는 중.
나도 여기 머리 까는 중 이제. 나이스!
너무 쉽고.
맞아요.
좋았다. 오케이.
맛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오늘 이렇게 좀비 어머나이징 잠깐 찍먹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모르겠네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구독해 눌러주시고 저는 가보도록 할게요. 빠빠.